아, 네. 백수가 된 응원하는 아빠입니다. 아, 이 요즘 참 시국이 시국인지라 경기도 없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무관중 경기 하다가 다시 또 리그가 중단이 됐잖아요. 어, 무관중 경기일 때는 이 배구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편파 중계를 그래도 한 두 경기 정도 했었는데, 아, 이제 그거마저 <laughs> 없어졌습니다. 이제 구단 측에서 좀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어, 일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셨었는데, 아, 그거마저 없어졌어요. 그거마저 없어져서 지금 이 그 제가 그전에도 해왔던 쿠팡 로켓 배송을 하러 지금 새벽에, 지금 새벽 두 시 반이거든요. 네, 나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가 빨리 진정돼서 우리 모두 사회로 좀 돌아가서 재미있게 일을 좀 다 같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거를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될지, 이렇게라도 일할 수 있는 거에 좀 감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마저도 굉장히 어렵게 잡았습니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이게 오늘 배송할 양입니다. 이게 네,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동태다고요. 대부분이 박스예요. 이렇게 가벼운 것도 있는데 중간중간 좀 무거운 게 좀 많네요. 오늘 총 수량은 스물두 개입니다. 자, 출발. 네, 아, 이거 책인데요. 보세요. 삼십육 층. 와, 첫 시작인데 삼십육 층. 와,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간다. 와, 영상 지금 돌린 지가 십오 초. 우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거, 이거 얼마큼 올라가는 거지? 제일 높은 거 아닌가, 이 동네에서? 야, 장난 아니네. 이야, 배송하러 가보겠습니다. 띵동.
삼십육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됐지? 삼십육 호. 이렇게 한 박스. 한 박스는 뭐 가볍죠. 근데 여러 개 한 방에 가는 게 좋은데 개수도 많고 하니까. 자, 이렇게 한 라인에 한 번에 여러 세대가 물건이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아주 개꿀입니다. 이, 요즘 이 쿠팡 로켓배송 쿠팡 플렉스가 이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제 그냥 저같이 이제 일을, 일이 없으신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배송이 새벽에 원래 한 타임 했을 때 두 타임으로 늘었고, 어, 물량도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그 물류센터 캠프 안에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차도 엄청 많고. 이렇게 배달하는 품목이 보면은 계란. 이게 이거는 다 거의 식자재거든요. 이 새벽에 하는 거는. 이런 게 굉장히 많아졌어요. 신선식품들. 이 코로나 영향 때문에 다 이제 집에서 해 드시느라 집에서 하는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무겁네요, 이거. 아, 이번 배송지는 와, 사십삼 층입니다. 사십삼 층. 이야, 이거 얼마큼 얘기해야 사십삼 층에 도착할까요? 아, 근데 되게 빠르다. 되게 빠른데요? 오, 벌써 이십 층이야. 아, 진짜 빠르다. 아니야, 그래도 너무 길어. 아니, 이게 높은데 어떻게 살지? 와, 잘 살겠죠? 멋있겠죠? 오, 귀멍멍해. 오. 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 사십삼 층에서 보면 이렇구나. 동네가 다 보이네. 와, 나중에 돈 벌어서 이렇게 살아야지. 자, 드디어 마지막 배송입니다. 아, 이거 해보니까, 아, 솔직히 체력적으로는 응원하는 게 훨씬 힘들어요. 근데, 아, 응원할 때 그래도 재미도 있고 하고 원래 하던 거고 익숙하니까. 근데 이 배송을 하니까, 아, 뭐라 그래야 될까, 비밀번호 누르는 것도 있고 또 안 되는 거 되게 많아요. 안 되는 거 되게 많고, 근데 익숙하지 않으니까 <laughs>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다 그래야 되나? 자, 오늘의 마지막 배송입니다. 같은 층 사십이 층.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네, 주소는 가려야 되니까 조그만 거. 자, 마지막 배송입니다. 마지막 배송. 자, 드디어 끝났네요. 지금 이제 세, 다섯 시 반. 아, 이 아파트가 오히려 더 힘들어요. 아파트가 더 힘든 게, 아, 주차장 일단 들어가야 돼서 각 동별로 찾아야 되고 비밀번호 눌러야 되고, 빌라 같은 경우는 그냥 길가에 차 딱 대놓고 그냥 들어서 좀 다리는 힘들지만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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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아파트는 네, 일단 경비실에 얘기해야 되고 들어가서 동호수 찾아야 되고 동 찾아서 차 대고 또 비밀번호로 엘리베이터 타고 또 한참 올라갔다 내려오고, 뭐 한 동에 막 두세 집씩 걸리면 좀 난데 이게 딱딱딱딱 계속 다 떨어져 있으면 아, 오늘같이 좀 오래 걸립니다. 자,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 네. 시간은 다섯 시 이십사 분 삼십 분? 네, 다섯 시 반. 어.